안녕하십니까, 혜원입니다. 혜원의 삶의 지혜 WOL Wisdom of Life. 오늘 서른일곱 번째 제목이 보니까 혼수이네요. 혼수. 백삼십 페이지. 혼수가, 이 혼자는 혼인할 혼자의 숫자는 수요 공급할 때 그 혼인에 필요한 물품을 혼수라 하는데, 예, 이거에 대해서 과거에 요즘도 마찬가지만 논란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어, 옆에 우리 동료 직원들 보면 과거에 이 혼수 때문에 뭐 결혼 날짜도 이 없애버리는, 뭐 결혼을 파경한 그런 사례가 있었던 것 같은데 한번 살펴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대에 혼수품을 어떻게 해야 되고 그래야 우리한테 어떻게 행운이 오는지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수, 혼인할 혼자의 쓰일 숫자인 바, 글자 그대로 풀이하면 혼인에 쓰이는 물품 내지 결혼 비용을 뜻한다. 뜻은 그렇다 하더라도 대부분은 결혼할 때쯤 양가 어른들에게 결혼 답례품으로 서로 교환한 물품이 혼수이다. 혼수를 주는 의미는 서로 다른데 시대 쪽에 보내는 건 일종의 텃세 극복 방법이다. 이사갈 때 이웃집에 떡을 돌리는 것과 같이 딸을 시집 보내니 잘 봐달라는 의미가 있다. 그러다 보니 사돈의 팔촌까지 그들을 위한 의복, 이불 등을 해서 보냈다. 신부 쪽에 보내는 것은 그간 딸을 잘 키워줘서 고맙다는 일종의 답례품 성격이 강했다. 아울러 결혼할 때 남자 쪽은 집을 장만하고 여자는 앞으로 살아가면서 집 안에 필요한 물품을 준비하는데 이러한 것들을 통칭해서 혼수품이라 한다. 그렇죠. 뭐 시대에 따라 흐름이 좀 바뀐 것 같아요. 예, 과거에 우리가 보면 이제 결혼을 하더라도 한 집에 다 살잖아요. 이제 살다 보니까 대가족제도, 이제 대가족제도, 대가족제도의 입장에서는 새로운 식구가 오면 이제 뭐 여러 가지 가는 사람 입장에서는, 특히 여자 쪽의 입장에서는 좀 그렇잖아요. 뭐 좀 편하게 지내고 싶은, 잘 봐달라. 우리가 이사갈 때 뭐 이웃집에 떡을 돌리는 그런 것도 있잖아요. 에, 그런 목적이 일종의 텃세 극복 방안이죠. 그렇죠? 저는 가끔 이제 텃세, 요즘 뭐 은퇴 후의 삶을 살 때 텃세 극복하는 방안 중을 이제 이렇게 하나 제시를 하는데, 이제 어떤 마을에 가, 가가 살다 보니, 가가 보니까 너무나 이쁘던, 이쁜 동네라거든요. 그러면 이쁜 동네는 이 동네를 누가 가꿨어요, 그렇죠? 기존 현재 사람이 잘 갖고 놨기 때문에 이쁘라, 이쁘다고 느껴지잖아요. 그러면 딱 들어갔다. 그러면 뭔가 기여를 해야 되잖아요. 에, 기여하는 방법이 처음부터 다 들어갔어. 어, 가가 살려고 그러지 말고 가서 그 동네에 뭐 행사 어떤지 또 얼굴도 내비, 내밀고, 옛날 우리 대학생 할 때 농활거든요. 농활. 예. 농촌 활동인데 또 거기 가서 하기도 하고, 그러다 지내다 보면 동네 주민들이 야 이제 그만 들그닥거리지 말고 와서 우리 동네 와서 살아보라. 뭐 그렇게 그때 이제 가서 어, 생활하면 텃세를 극복하지 않겠나라고 생각하는데, 또 재미난 이야기는 이 강원도 에, 속담에 이런 얘기 있대요. 강원도 사람들은 좀 인구가 많이 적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 누가 와서 온다고 하면 그렇게 반긴대요. 어, 누가 오라고, 빨리 오라고. 근데 이제 막상 이사 왔다. 그러면 이런 텃세 때문에 예, 올 때 내가 집을 사갖고 밭을 사갖고 이리 왔다면 이, 이 텃세를 극복하지 못하고 나중에는 쉽게 말해서 쉽게 말해서 저 뭐 논밭 전지를 다 그냥 주고 나와야 되는 뭐 그런 형국도 있었대요. 아무튼 이런 이런 상황에 이제 텃세 극복하는 방법이 뭘까? 제가 제시한 방법도 써보면 좋지 않겠나 생각 들고, 그래서 과거에 대가족들이 많이 사니까 사도를 팔천까지 그, 그동안에 필, 그 시대에 필요한 물품을 많이 갖고 갔겠죠, 그렇죠? 어떤 분은 옷, 어떤 분에게는 옷을 드릴 거, 어떤 분은 또 뭐 시어른한테는 이불 또 새로 이불 하나 해드리고, 어, 뭐 그런 거 많이 이제 해왔잖아요, 그렇죠? 어. 그 다음 이제 신부한테는 또 여러 가지 또 뭐 팻물도 혼수품도 데려와야 되니까, 또 그 옛날에는 그런 얘기가 있대요. 뭐 며느리한테는 폐물도 마음대로 해줘도 된다고. 왜 그러냐면 어차피 우리 집에 올 건데, 뭐 사위한테는 뭐 해주는 거는 뭐 다른 데 가버리니까 뭐 적게 해준다 뭐 그런 얘기도 있었던, 참 웃지 못할 얘기가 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참 재밌습니다. 세상 삶살이가 보면. 간혹 이 혼수품 문제로 양가 집안이 다투어서 결혼 자체마저 깨지는 경우가 있다. 혼수품을 마련하는 데 너무나 신경을 써서 두 번 다시 결혼하고 싶지 않다고들 하기도 한다.
신부 쪽에 보내는 물품이 답례품 성격이라면 물품에다 그간 딸 아이를 잘 키워줘서 고맙다는 서신 한 장 넣어서 보내는 것도 좋을 것 같다. 서신에서 즉 편지에는 진정성이 느껴진다. 그렇죠. 뭐 딸한테 보내는 에, 이제 처갓집 식구한테 에, 보는 것도 뭐 이렇게 에, 처갓집 식구에 어떤 물품 전해 주는 것보다는 이렇게 편지 하나 보내는 것 좋겠죠. 그렇죠? 요즘 결혼은 양가 집안의 의견보다 두 당사자 간의 의사가 더 중요시 되고 있다. 가문과 가문의 결합이 아니니 혼수품으로 남자 쪽은 집을 장만하고 여자 쪽은 가전제품을 마련하는 정도로 퇴색되어 가고 있다. 그러면 어느 정도까지 해야 할까? 뭐든지 각각 형편대로 해서 가면 된다. 요즘은 과거와 달리 백 세 시대니 자식들 결혼에 그렇게 많이 지출을 하면 여생이 고달파질 수 있어 많이 해줄 수도 없다. 이제 부모와 자식 간의 삶이 대를 이어서 무엇을 하는 것은 아니니 자식들은 그들이 벌써 알아서 해가는 것이 바른 분별이다. 그렇죠. 뭐 요즘은 자, 아, 대가족 시대가 아니니까, 대가족 시대가 아니니까 이제 핵가족 시 두 부부가 사니까 뭐 집장만 하고 뭐 여러 가지 혼수품을 해가니까 이런, 이런 물품을 그동안에 이제 부모들 많이 해줬는데 이제 남은 부모들 입장에서는 이제는 책에도 써놨다시피 백세 인생을 살잖아요. 그렇죠? 뭐 자식 결혼시키면 뭐 기둥뿌리를 뭐 뽑아간다 그런 말인데, 그러면 남은 부모는 어, 어떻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에, 다음 생에 건너갈 때까지 참 삶이 피곤할 수도 있잖아요. 물론 수입이 계속 생긴다면 괜찮지만 이제 육십이 지나면 수입이 없잖아요. 이제 어, 뭐 퇴직금, 음, 뭐 국민연금으로 살아가는 판국에 자식들을 위해서 이렇게 혼수품을 해주면, 쉽게 말하면 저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비슷한 얘기를, 이 세상의 물질은, 이 세상의 물질, 돈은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중요한데 이거를 함부로, 함부로 쓰면, 함부로 쓰면 그 다음은 항상 자기한테 빈곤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내 호주머니에 동전이 천 원이 있다. 어, 불쌍한 사람이 있어가지고 천 원 줬다. 그럼 막상 내가 뭐 택시를 타려고 하는데 잔돈 주, 주는 데에서 뭐 삼천칠백 원 나왔다. 그러면 뭐 사천 원 주고 어, 그럼 어떻게 이런 경우 있겠죠. 사천백 원 나왔다. 그럼 이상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오천 원 주면 다시 동전 구백 원 받는데 사천 원만 주면 택시 기사가 백 원 더 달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없으면 어떡합니까? 그냥 안 줬으면 내 호주머니 백 원 보태주면 되는데, 아무튼 물질을 함부로 에, 쓰지 말라. 그 대신에 잘 쓰라는 거죠. 잘. 함부로 잘 쓰면 내가 쓴 만큼 그만큼 내한테 돌아오는 게 있겠죠. 그렇죠? 그렇다고 형편이 좋아 많이 준비하는 것에 대하여 부러워하거나 비난할 필요는 없다. 형편이 되니 많이 해갈 수 있는 것이고 그런 부분만이라도 소비가 이루어져야 경제가 돌아가는 것이다. 간혹 경제가 어려워 부자들마저 지갑 닫는 시대라고 하는데 실은 그 사람들이 지갑을 닫는 것은 아니다. 하도 주위에서 돈 가진 자들을 미워하고 비판의 대상으로 삼으니 국내에서 어찌 돈을 쓰려고 하겠는가. 다른 외국으로 나가 거기서 돈을 쓰는 것이다. 국내에 가진 자들이 더 지갑을 열어야 거기에 종사하는 사람들도 먹고 살 수가 있다. 형편이 어렵다고 모두가 다 소비활동을 안 하면 어찌 경제가 돌아갈 수 있겠는가. 가진, 가진 자들이 없는 사람에게 돌려주는 방법은 소비를 하는 것밖에 없다. 많이 쓰도록 해야 장사를 하는 사람도 먹고 살 수 있고 그것을 제조하는 사람, 판매하는 사람도 살아갈 수 있는 것이다. 그런 사람을 비방해 봐야 본인만 더 어려워진다. 그렇죠. 뭐 물론 제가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건 이제 평범한 보통한 사람들이 얘기고, 물론 뭐 가진 사람들한테 뭐 저도 뭐 쓰지 말라고 말하고 싶지만 그래도 예, 그런 사람들 쓰는 것 자체에 대해서 어, 비방할 필요는 없지 않겠냐 생각됩니다. 아, 책에도 언급해놨다시피 가진 자들이 돈을 아까 말한 대로 그냥 주면 안 되지만 그 사람들이 생산한 어떤 제품이나 어떤 서비스 같은 것들을 잘 이용을 해주면 경제는 돌아가잖아요. 그 돈은 이 사회를 움직이는 사람에게 있어서 피와 같은 존재거든요. 그걸 잘 돌리게 돈을 하는 방법은 자꾸 쓰게끔, 잘 쓰게끔 유도하는 방법밖에 없겠죠. 그렇죠? 그래야 경제가 돌아가잖아요. 우리가 경제학에 보면 빈곤의 그 넋시의 빈곤의 악순환 이론이 있거든요. 악순환 이론. 그게 뭐냐면 우리가 소득이 적으니까 저소득, 저소득이 일어나고 저소득이 있으면 어떻게 돼요? 소비가 안 되겠죠, 그렇죠? 소비가 안 이루어지고, 소비가 안, 안, 안 되면 투자자는 투자를 하, 할까요? 투자를 안 하잖아요, 그렇죠? 공장 같은 거 투자를 안 하고, 투자를 하면 역시 또 소득이 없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끊임없는 이게 악순환이 된 게 이제 경제학자 넋의 빈곤 악순환인데, 그래서 경제학자들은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 길가 가다가 유리창이라도 돌멩이라도 깨뿌라 이거죠. 그러면 이제 유리창이 깨지면 또 갈아 끼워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갈아 끼우기 위해서는 공장을 또 돌려야 되고, 공장 돌리면 소득이 생기고, 마찬가지로 소비를 요 어떻게 됐든 간에 잘 정리를 해야 된다. 합리적인 소비 활동할 수 있도록 부자들이 끌어쓰는 거에 대해서 에, 자꾸 타박을 하면 안 된다. 어, 타박하면 할수록 그 사람들은 삶이 더 어려워지겠죠, 그렇죠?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자본가와 지식인이 있다면, 자본가와 지식인이 있다면, 이, 이 자본가는 그동안 돈 모으기 위해서 많이 노력했잖아요, 그죠? 지식인들은 지식을 쌓기 위해서 그만 노력했잖아요, 그죠? 근데 지식인이 나중에 자기네는 지식을 많이 쌓아놓고 돈이 없다고 어, 한탄하면서 자본가인도 돈을 가진 거를 빼돌려가면 참 나쁜 사람이잖아요, 그죠? 어, 자본가들은 돈은 있잖아요. 그럼 지식 부족한 사람 지식인들한테 지식을 얻으려고 노력하잖아요, 그렇죠? 그럼 지식인들도 자기가 뭐 지식을 쌓았으면 그럼 남들 자본가들한테 지식을 제공하고 남들을 해야지, 그걸 자본가들이 돈 많이 쓴다고 뭐 타박하면 어, 지식인들은 영원히 그럼 자본가가 돈 안 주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 사람들 어렵겠죠, 그렇죠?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의 사람들을 보면 대부분 남, 남 탓을 하기 때문에 대부분 어려운 거예요. 어. 내가 어려우면 왜 내한테 어려움이 왔는지 그, 그것도 공부를 해야지. 어려움이 왔다고 뭐, 어, 기, 교회나 뭐 어느 신들에 같아 좀 어려움을 해결해 달라고 아무리 이, 기도를 한다, 뭐 절을 한다 해서 어려움이 풀릴까요? 어려움이 왔으면 내한테 왜 어려움이 왔는지 그것부터 살펴보고 공부를 해야 그 어려움의 원인을 제공해야 행복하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럼 지식인들은 어, 그동안에 아, 공부를 했으면 그걸로 만족하면 되는 거지. 뭐 돈 없다고 뭐 부자들을 그렇게 타박을 하고 재벌들을, 재벌들을 이 재산 제자로 안 사라고 죄인 제자로 이런 식으로 풀이하면 되겠냐 이거죠. 그렇죠? 그 다음 또 혼수품을 준비해가는 신부 쪽도 그간 부모 덕으로 지금까지 잘 성장해 왔으니 부모로부터 하나라도 더 금전적으로 타가려고 생각하지 말고 감사하는 정을 남기도록 하는 것이 낫다. 요즘은 모든 제품들이 급격히 변화하는 시대이다.
금방 산 물건들도 몇 달만 지나면 구시대의 유물과 같이 되니 그리 비싼 것으로 준비해 갈 필요가 없다. 지금까지 쓰던 물건을 들고 가고 결혼 후에 필요할 때마다 사면 된다. 미래에 필요한 것이라 생각하고 미리 준비해 가면 정작 필요할 땐 이미 철 지난 상품이라 잘 사용하지도 않는다. 주어진 조건에서 최대한 맞춰가며 살아가는 것이 이 시대의 최고의 혼수이다 라고 마무리했네요. 그렇죠. 뭐 과거에는 우리가 이제 농촌 문화 살다 보니 함께 살다 보니 딸을 시집 보낸다 그러면 뭐 아이고 그동안 고생했다 해가지고 뭐 또 시댁 가서 괄시 받지 말고 잘 살아라 해야 되는데, 요즘은 뭐 독립적인 생활을 하잖아요. 그리고 또 그동안에 부모 입장에서는 과거에는 부모들 자식 교육 안 시켰잖아요. 뭐 조선시대 보면 이제는 자식 이 교육을 시키다 보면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이렇게 교육시키시면 교육시킨 그 자체가 자식들한테 보내주는 어떤 혼수품이라고 생각하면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결혼할 때 되면 어, 딸이나 아들이나 그다음 부모님한테 키워줘서 고맙다고. 이, 저는 또 그, 오늘 결혼에 관계된 얘기를 하나 더 해드리고 싶으면 이런 얘기를, 옛날에 저 결혼할 때 삼십 년 전에 결혼할 때 폐백하잖아요. 그러니까 폐백 그 아버님한테 잔 올리고, 에, 아버님이 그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야, 뭐 네 한마디 한번 해보라고 이러는데, 그 갑작스럽게 그 처음이니까 뭐 제가 결혼을 뭐, 뭐 처음인 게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몰라, 뭐 몰랐지 가만히 있으니까, 아이고 이런 자식아 뭐 그렇게 할 말이 없느냐고 뭐 타박을 한 거 기억나는데, 그래서 제가 아 그동안에 뭐 잘 키워주셔서 고맙다고, 그래서 폐백 시간에 그런 한 적이 있는데, 미리 미리 옛날에는 아마 그런 것 같아요. 그 잘 모르지만 이 결혼할 때 보면 이제 사당에 가서 일단 고하고 저 절도하고 부모님한테 그 이제 절을 올리고 난 다음에 이제 장가 가는 그런 식이 있었던가 봅니다. 어, 요즘은 뭐 이 그런 거 잘 하는 거 못 본 것 같은데 더 들어본 적 없고, 이제는 뭐 집에서 예식장 가기 전에 에, 절, 자식이 부모한테 절하는, 절 한번 하고, 어, 그동안에 키워줘서 고맙다고 말하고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끝으로 제가 하나 말씀을 드리고 싶은 사항은, 이 이 세상에서 다 인연이란, 인연이란 에, 내한테 불편한 인연은 오질 않거든요. 삶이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인연이 많이 오는데, 그런 게 이제 남자들만 인연상에서 어떤 여자가 온다 하면 세상에 음과 양이 다 조화가 이루어져야만 그 이 세상이 균형이 되고 잘 행복해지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는 예, 과거에는 딸이 오면 그 여자들이 오면 거기서 구박할 생각을 하고 자꾸 혼수품을 받았다면, 이제는 이런 사람 자체가 혼수품으로 생각하고 그 사람한테 잘해주고, 그래야 인한 내가 새로운 씨앗이란 거죠. 씨앗. 한 사람이 온다는 그 사람이 새로운 씨앗이라고 생각하고, 씨앗이 잘 커서 무숭무숭 잘 자라야 아름다운 꽃이 피고 열매가 맺듯이 그 사람을 하나의 씨앗이라 생각하고 잘 잘해줘야 그 집안이 행복하고 웃음이 꽃이 피고 행복해지는 거지. 아, 너는 이제 뭐 남의 자식이다 취급하면 이제 등을 지면 그 다음부터서 싹이 잘 안 트겠죠. 그렇죠? 봄에 씨앗을 뿌리고 봄에 에, 지나 여름 돼가지고 꽃이 피려면 물도 주고 또 뭐 여러 가지 병충해도 잡아줘야 그 식물들이 잘 자라듯이, 이제 결혼의 입장에서 혼수품은 사람 그 자체가 혼수품으로 생각하고 그분, 그 자식들한테 잘해주면 좋지 않겠나 생각되어집니다. 그렇게 하면 다 내 삶이 행복하고 그러면 내한테 행운이 오겠죠. 그렇죠? 오늘은 이렇게 혼수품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